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내가 1등이다.
언더.
흑룡탄 투척!
폭 맞았다. 잔비.
어, 언더 있어.
80.
방박.
라고.
아, 씨.
안 돌았네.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어, 방 돌았다, 방 돌았다, 방 돌았다.
A에서 반지 A 반지 봐줘야 돼.
방 안에 있다. 방 안에 껴있어.
기동 쪽에 있다 그럼.
에방.
언더 방인데? 언더만 봤었어.
셋.
언더는 하나 방 이거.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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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나 흑룡이라고.
그냥 각을 좁게 볼게.
기둥 쪽에 있다.
예방 먹었나?
잠깐만.
아니 아니. 나 사다리 이거 올라가는
아, 야, 삐로 와, 삐로 와. 거기 있지 말고.
B 이미 들어왔어. B 이미 들어왔어.
B 들어온 거 하나밖에 없다.
아, 이거 A 쪽에서 너무 시간 많이 썼는데.
아, 그 센치들
괜찮은데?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방 조심하고.
라스트 방 안에
아니면 B 안에 조심하고.
몰라.
응, 모름.
얘 붙다가 뺐을 거야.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아.
방 언더 뺀다 삼거리로.
삼거리 갔어. 삼거리까지 갔어.
뭐야 어디 뭐야?
페이크 폭 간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니면 농구장에서 버텨라.
어? 아니구나.
구조조 A 아니? 아닌가?
A 같다.
돌돌 비고.
나이스.
미션 성공.
이 정도면 반지 안 돼?
승리.
끼끼.
까불지 말라고!
대원이.
야, 만만해? 방박 하나. 방박 하나.
두 개.
월샷.
야, 언더 스나있다, 대원이.
나구사.
언더 스나있다.
아, 방박도 있어. 기다려봐. 너 방박. 필.
씨발 월샷.
나 흑룡이라고.
필이야, 하나. 홍용캐.
월샷 어디서 까니?
윤이 그래서 대신다.
아, 철다리 미스나?
와, 뭔 애들야. 아, 30에 필. 아, 진짜.
나
어, 언더, 언더. 언더 라플.
방 돌았다.
아, 야, 모나리자 모나리자 왔어.
저기 방 돌았다.
A 하나, A 하나야. 설대 하나, 설대 하나야.
야 반자 모른다 반자 모른다.
A 하나 반피.
야, 하나 필 더 있어.
에설 아 반지 아.
덮쳐됐는데. 뒷길 하나, 뒷길 하나, 뒷길 하나.
아, 중에 기다려봐.
야, 이거 필 하나 있어. 진짜 할만해.
나 뒷길 스나.
이거 1 P50.
A 안에 둘. 하나 모르겠다.
바로 들어갈 걸. 아씨.
오 뭐야?
실패.
월샷 맞았냐?
승리.
월샷.
아, 그렇게 봐도 되겠다.
이폭 두 개.
이러면 A 무적인데?
나
내가 월샷 갈게, 진우. 그런 거 봐줘. 어, 아, 뭔데 이거?
방 들어왔어, 방 들어왔어. 아.
월차 괜찮았어?
어, 그냥 지나가. 니 조심해라.
야, 얘 들어왔어. 아, 씨발, 헤드.
아.
그냥 해붙일게.
방 둘.
그냥 방 P50 하나.
방 하나 더.
하나 다운.
A 둘이야.
A 깡 사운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 갈게, 그냥.
흑룡이라고.
뺏겼다, 뺏겼다.
뒷개 폭.
길 앞에 붙은 거 없어.
이거 에방 하나 있을걸.
비기 껴있어.
어, 내가 뒷개 껴있는데 아직 이런 거 없어.
어, 아, 없다, 없다, 없다. 뒷길 없다.
모나리자.
모나리자 하나.
모나리자 라플.
아, 바로 앞.
모나리자.
모나리자랑 A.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농장 쪽.
니 기준 오른쪽. 내가 오른쪽. 농장이랑
와, A 존나 오네.
근데 뭔 폭 맞은 거야? 길폭 맞은 거야?
뛰어 맞은 것 같은데?
일라면
이거 A롱 열어볼게. 내 A턴이야. A롱 열어볼게. A 포크구나?
언더폭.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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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랬어.
나 흑룡이라고.
언더 스나.
아, A방 둘, A방 둘.
그냥 A 정면.
지르는 모션 아니었는데.
방도. 언더 있어.
야, 준현이.
야, 에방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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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들.
야, 뒷개 폭 던졌다, 방금 준현이.
A 두 명 가봐.
좋았다, 하나 짤.
됐어.
다리에 스나 있어, 망울리. 아야, 망울리.
이거 반지하는 B 쪽에서 보나?
야, A 코스나 A 코스나 A 코스나.
한 대.
나 니가 봐. 니가 공항 가서 봐.
야, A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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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둘. 이거 망울리 아니잖아.
갈게,
아, 하나 더, 하나 더.
망울리 하나 더 있을 건데, 에롱에.
이거 잠깐만 반지하 클리어 시켜.
야, A 다리 라플. A 둘, A 둘.
나이스. 나이스, 심수아.
잖아.
아싸.
킬한 거 아니야, 이번 판?
나이스.
어?
에롱에 한 번 더 열어볼게.
나이스, 심수야. 나이스, 나이스.
엠너이야.
야.
나
야, 에롱클, 에롱클.
방박 있다.
야, 준현이 와봐. 어. 이거 에롱 좀 봐주라.
흑룡이라고.
앞으로 내 장갑 던져보게.
반지 하나? 씨발, 이거 못 잡아? 개빡치네.
언더 있어. 언더 라플.
월샷 간 거 아니야 방금?
다리 미친.
아, 진짜.
B 한명 빼고. B 쪽으로 한명 빼고 맞죠?
주희 내가 할게, 주희 내가 할게.
방, 방, 방.
내 반지하고. 반지 올랐다. 아, 뭐네들 반지 올랐다.
야, B.
아, 장.
방 하나.
센칠의 언더의 방. 센칠 둘이다. 저 왼쪽에서 올라온다. 그럼 왼쪽에서 올라온다. 그럼 왼쪽에서 올라온다. 그럼 B 안에야.
야, 뒤에 니 팡 머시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자, 왼쪽에 있다.
저거 자음 39인데.
갔네.
방금 발소리 났어.
방에 있었어, 방에 있었어.
하지역 페이지 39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방금 뒤에 사운드 뭐였냐?
발소리?
너 농구장 왔는데?
어. 뭐야, 근데 둘밖에 없어.
아,
언더포. 방 나왔다, 방 나왔다, 방 나왔다, 방 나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헤드, 씨.
아, 모나리자에서 쟤네 원샷 쏘는데?
나 흑룡이라고.
아, 상호 온다, 여기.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방 밖으로 나온다. 아, 씨발.
아, 나. 아, P18이야, 걔.
사운드.
에롱, 에롱.
사운드.
나 흑룡이라고.
사다리인가?
이구나.
에롱, 에롱이었어.
아, 또. 뒤에도 있네.
나 흑룡이라고.
아, 방폭 넣어줄게. 언더 좀 째봐.
언더, 언더.
잘 안 하던데?
방, 아, 17.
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흑룡이라고.
아, 에, 쟤를 뺐다.
뒤에서 봐, 뒤에서.
방박 붙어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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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오케이, nice. B 둘이었다, 그거.
반졌다.
Nice, 이거 B 둘. B 둘이었어. 방, 제발. 야, 그거랑 B45도, B45도 뺐다.
P7, P7.
B구 쪽 뺐어. B구 쪽으로. 어, B구, B구.
아, 다리 밑.
B구.
아, 씨발. 아, 개간다, 다리. 진짜. 이 다리 밑 반자 붙는다, 반자 붙는다.
어, 미쳤네.
200이야.
P100?
200. 지금 센치까지 붙었을 거야. 빨리 왔으면.
아니.
입구.
사운드.
나이스.
잠시만.
어, 설마.
네.
뒤 조심.
어, 뒤 다시 가.
따라왔네.
이다. 방 밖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아니다.
어, 만난다, 이제.
대체?
해체.
아, 씨발!
<laughs> 까비.
이거 타지? 가스. 덴절.
아니, 그냥 설대 옆으로 갔어야 돼.
아, 근데 내가 가스 또 잘 타는 게 아니라 가지고.
어, 까비.
아, 언더 좀 째봐. 방 좀 넣게.
아, 이거 없네. 아, 이거 월샷.
아, 관자 지나갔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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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아, 언더폭.
네, 월, 어.
우리 라스나 좀.
뭐야?
아, 하지 말자, 그냥. 씨발, 그냥. 아.
야, 에롱 다운, 에롱 다운.
여기
상거리 올라왔다? 아, 지금 왼쪽!
야, 상거리 올라왔다, 상거리 올라왔다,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하나 더인데, 하나 더인데.
더 있어?
방 조심.
아, 환자 올라왔어. 아, P40.
하나 반지 올라왔다. 하나 울베, 하나 울베. 그리고 하나 모르겠다.
아, 저.
낚시 조심하고.
삐설 때 컬.
어,
뒤로 하나 온다, 이제. 어, 그만 센칠 아닌가?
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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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
센치.
센치, 센치, 센치. 오형, 니 본다, 니 본다, 니 본다.
반 센치 반 센치 반.
야, 그, 얘,
따따.
야, 울베 조심, 울베 조심, 울적 조심.
뒤.
진우 어디로 갈까?
비설에 비설. 오.
어, 네 마음대로 해. 네 설해도 돼.
니 삐설해도 된다, 니 삐설해도 돼.
내가 해?
어,
어,
언더 언더 언더.
죽겠다, 죽겠다, 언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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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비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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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비설 그대로 해.
방에서 나오는 거 같아.
방 방 방.
아, 까비.
아, 이거라도 기다릴걸.
아니, 아니야. 뭘 기다려.
기다리면 딴 게임.
하나 더 땄어야 되는데. 어, 베이크. 뭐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언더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방 아니면 더 방 아니면 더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진우, 이거, 그냥 삐꾸 바로 앞에 폭 까볼래?
언더 있어?
입고 봐. 오케이.
언더
어, 그냥 벽
봐라.
몰라.
맞춰서. 벽 맞춰서, 그냥 벽 맞춰서 그냥 까봐.
언더랑 방을 몰라서. 부스팅 해줄까 오늘?
어, 삐고 있다, 삐고 있다, 삐고랑 센치 왔다 갔다 한다. 이거 앉아줄래?
아, 모나리자 있어. 야, 울베 P28. 아.
아, 삐고에서 삐 들어갔다.
맞아 했어?
잠깐만, 삐.
방따, 방따.
울베 왔어.
비치 볼게 내 비치 볼게.
오른쪽이다, 이미. 어야, 방 아포. 방 아포.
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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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다운. 가자.
야, 삐 있다.
농구장 쓰나, 농구장 쓰나. 너 나 삐꾸 쪽으로. 아, 나.
피.
얘 모름, 얘 모름.
얘 A 월샷 가던 애 같은데. 폭폭폭.
센 센.
센칠인 것 같은데.
센치랑 농구장인데?
됐지?
센칠, 센칠. 네, 있어.
나이스.
아, 진짜 그거 아까 내가 이겼으면 끝나는 건데, 씨. 야, 이거 포 온다.
이런 타워 같은데 이거.
반지하 산짤.
방 나오는 거 조심.
야, 진우 아까 폭 아주 좋았다.
아, 나 운명이라고.
심리전이, 심리전.
나머지 1등 떴다 보고.
야, A 코 다운, A 코 다운.
야, 1등짜린데.
나이스.
야, A 클이거든.
일단 언더에서는 안 보이거든?
발폭 하나
야, 나
내가
아,
더.
A 농구장 갔다. 농구장 다운, 농구장 다운.
아, 삐질 빼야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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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낚시.
아, 뭐네드야. 아.
야, 라스트 뒷길, 라스트 뒷길. P70.
삐 먹어 삐 먹어 삐 먹어.
모현씨, 그거 내가 봐줄게. 설해라. 뭔 말해?
뭔 말아?
모현씨 맞지?
뒷길이었다고? 어, 나와.
어.
내가 농구장 나온 거 보고 있거든?
P70이다.
사운드 뭐야? 발소리?
어, 사운드인가? 아, 야, 올라왔다!
야, 클래스.
야, 야, 사다리, 사다리. 와, 다행이다.
와.
아, 자.
아, 방 게임 갈 뻔해.
야, 나 A 틀어 막을게. A 오지마.
아, 이거 올라풀이다, 진짜. 이제 A만 막으면 이긴다. <laughs> 저희 내가 말때 20kill 하면 이긴다고.
얘네 3킬 남았다.
아, 시간 바뀌었네. 밥 안 먹을게, 그냥.
야, 월샷 간다. 월샷 간다.
야, 근데 A 많이 오긴, A 올 것 같긴 해, 근데, 확률상.
에이, 하나 맞았어, 월샷. 야, 잠비필. 잠비 P40.
이거 바로 들어오겠다. 그냥 들어오겠다 이거.
오케이.
아, 빼나?
됐어.
A 코폭.
야, 대원이 나 무서운데.
갔다. 나이스.
어.
모나리자.
A 거 한대, A 거 한대, A 거 한대, A 거 한대.
모나리자 다운, 모나리자 다운.
망올리, 망올리. 지금 울샷까지 마, 내가 깎게.
뺀 거 같아.
앞에 조심, 이제.
B 다 보고 있지?
어.
망올리 한 대였다.
어, 언더에 쏜다. 언더에서 방 쐈다.
어디서?
언더에서 방 쐈다.
A에서 반지하 봐.
잠깐만. 어, 미안.
아, 잠깐만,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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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어우, 씨.
야, 방 들어왔어, 방 들어왔다.
야, 방 들어왔다. 아, 방 들어왔고, 언더.
나 간다, 주인.
나이스.
언더 짤! 방 있다. 방 있다.
아, 오케이.
방 피백이야.
야, B로 돌리는 거 조심. 아, A로.
근데 방이 완전 들어온 게 아니라 그 입구에서 싹 째고 있었거든.
A방, 에론클? 우리 반지하 몰라?
아, 뭐야, 일단.
어, 이거 없으면 뺀 거 같은데.
야, 반지 안 몰라. 이거 뒷길 봐야 돼 저거.
이제 알아, 이제 알아, 이제 알아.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이거
주인 B 같은데?
<clears throat> 보면 뒤진다 진짜.
야, 아, 잠깐만. 부스팅인 줄 알았는데, 저.
저 부스팅한 것처럼 보인다.
나이스. 하나 더, A 들어왔어, P40.
P40 P40 P40.
야, 농구장 쪽으로 갔다, 농구장.
나이스.
나이스.
A라니까. 주인 20kill 했어?
19킬 했네.
까비.
아이.
20킬 했으면 골드라운드 안 가고 이겼는데.
지금 내 욕하는 거지?
응.